탱님이 안 쓴 기영도님이다 이러는데 어떻게 합니까? <laughs> 누가 그랬어요? 공대원들이 그랬어요? 아, 우리 형도님 그만 놀려요. 사실 실수는 형도님보다 제가 더 많이 하는데.
3단 탱님이 가라앉히고.
복구됐어요.
다음 거 생각해요.
왜? 나 지금 뭐 하고 있어?
12시 트리오.
받아, 받아. 아, 제발.
죄송합니다.
아, 저 잠시만요. 아, 안 되는데. 아,
관용 땡기고 류와이 부활시켜요.
버렸어요.
1대1.
다 모이세요.
이거 지금 고무정도 없어.
아빠, 나 지금 안 된다고!
아유. <laughs> 죽죠?
제발.
나중에 택합시다.
<laughs> 어메.
Ganked by father.
죄송해요. 류아이라고 적을게요.
<laughs> 아니에요. 괜찮아요. 실시간 멘붕 잘 봤고요.
아, <laughs> 맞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아우, 너무 좋다. 너무 즐겁다. <laughs> 아우, 너무 즐겁다.
아, 다음번 하이라이트 이거 넣어야겠다.
아, 너무 즐겁다. 갑시다, 바로.
택배가 와가지고.
아, 지금 시간에 택배가 왔어요?
그러게요.
고무격 택배예요?
전혀 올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는데 지금 왔네요.
갱킹강 날카로웠다. 역시 갱은 예측하지 못할 때 와야지.
할라피뇨 맛이래요. 사실 실수는 형도님보다 제가 더 많이 하는데.